안녕하세요. 특종 김기자가 간다. 이 야심한 밤에 오늘 아주 멋있는 그 아이돌 걸그룹, 트로트 걸그룹의 대세입니다. 대세. 요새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아이유고 뭐 엄정화고 다 제치고 혜성같이 나타난 minimani 걸그룹, 트로트 걸그룹의 리드 보컬, 리더 보컬인데 유수현 양이 나왔습니다. 오늘 유수현 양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트로트계의 빛이 되고 싶은 가수 유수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현 양이 딱 그 글로벌하게 입었어요, 옷을. 엔와이 뉴욕 가봤어요?
아, 저 못 가봤습니다.
Oh my God.
아,
이상하게 우리 유수현 양이 나오니까 아주 글로벌한 걸그룹이다 보니까 이게 엔와이 뉴욕, 뉴욕 스타일, 뉴욕 state of mind.
네.
예, 근데 모르고 있어. 뉴욕이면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모르니까. 수현 양, minimani 걸그룹, 대세 걸그룹의 트로트 걸그룹의 리더 보컬인데 야, 어떻게 솔로 가수로 또 데뷔를 했을까?
네. 네.
사연이 궁금해요.
네, 제가 이제 트로트 걸그룹 minimani로 활동 중에 있는데요. 어, 리더로 활동을 하고 있고, 저희 minimani 팀은 작고 통통 튀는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니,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자 해서 마니입니다. 어, 근데 이 minimani란 팀은 이제 작고 통통 튀는 매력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반면에 또 제가 어, 그 모습과 다른 또 새로운 모습, 좀 시크하고 도도하고 섹시한 느낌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새로운 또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음, 시크하고 도도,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그.
그 수현 양 쇼케이스 가보니까 대단했어요. 그 코미디언 정범균 씨가 사회를 보고 수현 양이 하는데 뭐 완전 뭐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더라고요.
네.
그때 쇼케이스 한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제가 데뷔를 한 지 십 년 만에 첫 솔로 앨범이었습니다.
십 년 만에. 아,
이 척하면 착 앨범이.
어.
그리고 또 개그맨 정범균 선배님께서 너무나도 흔쾌히 또 엠씨를 해주신다고, 네, 해주셔서 어, 제가 정말 그 선배님 덕분에 편안하게 또 쇼케이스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너무 잘하더라고요, 엠씨를. 어, 어, 어. 음,
그리고 제가 생각지 못했던 분들도 많이 오셔서 또 응원해 주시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그리고 또 제가 처음 또 데뷔했을 때부터 또 같이 하셨던 대표님들과 또 이제 그 직원분들, 또 이런 멤버분들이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많이 왔더라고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채린, 멤버 채린.
네, 한송이입니다.
또 한 명은 누구죠? 어?
한송이. 두 송이 아니고 한송이.
예, 한송이 양하고 채린 양도 와서 막 꽃다발도 주고.
네. 네, 저희 멤버들.
아, 근데 남자 팬들이 많았어요.
아,
이상하게 남자 팬이 많네, 수현 씨한테는.
아, 저희 동창 친구들이 또 많이 와줘서, 네, 남자 팬분들도 오시고, 네.
음, 야, 그래가지고 척하면 착이 화제가 됐어요. 그러면서 언제 어느 날 음악 방송을 이렇게 보는데 엠비씨 간판 프로그램 음악 중심에 야, 우리 그 유수현 씨가 딱 나왔는데 와, 막 등골이 오싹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건 대박이네. 그러면서 우리가 한번 그 수현 씨의 첫 솔로 앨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이 척하면 착이라는 곡은요, 이 뭄바톤의 리듬과 트로트의 만남으로 이 일명 뭄바로트라고 또 장르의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음. 아, 그래요?
네. 이 척하면 착, 말 그대로 척하면 착해달라, 척하면 착하고 내 마음을 알아달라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뮤직비디오를 우리가 보고 넘어가야 되겠죠?
네.
예. 자, 뮤직비디오 보여주세요.
제가 척하면 여러분은 착하는 거예요. 준비됐죠? One, two, three, four. 척하면 착, 착하면 착이지, 착하면 착이지. 환상의 짝꿍들도 없는 나만의 그대 착착착. 그대만 있다면 세상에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척척척척척척 착착 우린 환상의 커플. 척하면 착, 척하면 착착, 착하면 착착착 착착착 착착착착착착 척하면 착, 착하면 착할게, 착하면 착해줘. 운명의 그대 그대 없는 세상 싫어 no no no. 그런 내 입술 오늘 밤 내게 와요. 척하면 착, 착하면 착착, 착하면 착착착 착착 척척척 착착착착 척하면 착.
<laughs> 대박이에요. 음. 수현 씨가 벌써 데뷔한 지 십 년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됐어요?
네, 제가 조금 늦은 나이에 시작을 해서 네, 걸그룹으로 활동을, 그리고 혼성그룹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주로 활동은 어떻게 했었어요? 혼성으로. 아, 아.
또 해외 공연도 다니면서 네, 공연 위주로.
많이 다니고 케이팝 그룹으로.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고의 전성기를 맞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좋은 또 대표님.
아, 음악 중심에 딱 백댄서 쫙 깔아가지고 하는데, 오, 쇼케이스 볼 때하고 또 다르더라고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아, 그 케이팝의 그 수많은 가수들하고 거기 섞여가지고 딱 하는데도 요만큼도 흔들림이 없이 척하면 뻑 하면서 하는데, 아, 기가 막혔어요. 그 척하면 착이 반응이 온 건가요 지금? 본인이 느끼기에.
아, 어, 일단 지금 현재 삼월 일일 기준으로 이제 십 일 조금 됐기 때문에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해외 팬분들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또 지금 기존의 분들도 네, 지금 이 딱 생각나는 구간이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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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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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요걸 많이 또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음, 음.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공중파를 많이. 어, 어, 그랬군요. 어, 어, 어. 음. 아니 근데 아까 우리가 뮤직비디오를 했는데 척하면 착을 라이브로 부를 수 있을까요?
네. 아, 당연하죠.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준비되시면 유수연의 척하면 뻑.
네.
척하면 착이지, 척하면 척이지. 환상의 짝꿍들도 없는 나만의 그대 척척척. 그대만 있다면 세상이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척척척척척척착착 우린 환상의 커플. 척하면 착, 척하면 착착, 척하면 척척척 착착착 척척척 착착착착 척하면 착.
아, 대단해요. 야, 진짜 그러면 척하면 뻑이네.
감사합니다.
어, 무조건.
척하면 뻑.
예. 자, 그동안 십 년 동안 고생 많이 했네요.
아, 아닙니다.
어? 어.
지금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자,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 수현 양.
아, 저는 방금도 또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 저는 가장 큰 목표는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또 해외 투어를 다닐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요.
음.
열심히 해서. 그리고 딱 어, 유수현이라는 가수라고 하면 이 마음에 심금을 울리는 가수가 되고 싶은 게 꿈인데 또 그런 날이 오기까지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금을 울리게 할 수 있는 가창력이 있어요, 수현 씨는. 송희 씨하고 린, 린 씨한테 평소에 하고 싶었는데 이 얘기는 못했다, 이런 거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너 채린이 너 내 자리 넘보지 마, 뭐 이런 거라도 좋고, 에린이야 너 막내인데 내가 잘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아, 아, 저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정, 아, 네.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정말 어, 예, 항상 이렇게 밝은 언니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 진짜 마음속에 있는 걸 표현을 잘 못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가장 중, 가장 너무나도 고마웠던 건 저희 멤버들이 솔로 앨범을 낸다고 회사에서 얘기를 했을 때, 얘기를 하셨을 때 굉장히 저보다 너무나도 좋아해줘서 제가 정말 마음 편안하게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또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우리 <laughs> 송이랑 린이 항상 고맙고 우리 더욱더 열심히 해서 해외로도 열심히 다니자. 화이팅! <laughs>
그 수현 씨가 잘하는 취미나 뭐 특기 이런 건 있나요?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춤추는 걸 워낙 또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름 되면은 여름 되면 이제 물 위에서 타는 스키, 수상스키, 예, 그리고 뭐 겨울에는 예, 가끔 스키를 타러 갈 때도 있고, 네, 스포츠 활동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춤추는 걸. 운동은 어떤 운동을 좋아해요? 아, 수상 스키. 오, 스키. 아, 그럼 저하고 자주 만나겠네요.
어? <laughs>
남한강에서 그 스키가 아니라 우리는 그냥 보트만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스키장 가면은 그냥 그 곤돌라 타고 올라가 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 네, 너무 좋죠.
그런 낭만을 즐기지 않은 저도 이제 그런 나이가 됐고요.
네.
예. 수현 씨가 나의 가창력은 여기까지야 그러면서 그러니까 한 곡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을까요?
아, 그 가창력 막 육가자 이것보다 저는 이제 오늘 또 요런 방송을 통해서 저를 이제까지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저희 회사 태연 대표님과 또 저희 팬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친구 지인분들 위해서 그 받은 사랑을 어떻게 보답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혼자 연습하던 곡이 있거든요.
음. 예. 예.
금전디 선배님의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모든 것도 사랑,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겐 사랑입니다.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그대 사랑합니다.
아, 유수현 씨는 아주 이런 노래도 참 잘 어울려요. 역시 척하면 착입니다. 예. 앞으로 minimani 리드 보컬 그러면서 유수현 솔로 싱거 유수현의 앞으로 이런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제시할 테니까 이런 가수로 지켜봐 주십시오 하면서 마지막 인사하세요.
네, 저희 지금 트로트 걸그룹 minimani로도 활동 중이지만 저희 minimani도 항상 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유수현도 척하면 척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더욱더 다양한 모습 모-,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하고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아티스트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청산 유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Good night.
감사합니다.
I'll be back.